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직장인 10명 중 4명은 여전히 육아휴직을 못 씁니다. 출산했다고 사직서를 쓰라니 이게 2025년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오늘은 출산과 육아를 둘러싼 일터의 갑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제도가 있지만 현실은 여전히 제도에 닿지 못한 채 많은 직장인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본론 1. 충격적인 설문조사 결과 시민단체 직장갑질 119가 전국 직장인 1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42.4%가 육아휴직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다고 답했는데요. 출산휴가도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다는 응답이 무려 36.6%에 달했죠. 가장 큰 문제는 고용 형태였습니다. 정규직보다 비정규직이 겪는 불이익이 훨씬 더 심각했습니다. 비정규직의 경우 육아휴직 사용이 자유롭지 않다는 비율은 52.3%, 출산휴가는 46.5%로 조사됐습니다. 본론이 실제 사례 소개. 직장인 어씨의 사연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임신 사실을 회사에 알리자 돌아온 말은 사직서를 써라. 심지어 버텨도 해고할 수 있다며 협박까지 받았고 결국 회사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직장갑질 119에 접수된 출산육아 관련 부당 사례는 최근 1년간 58건. 하지만 이는 실제 피해 사례의 극히 일부에 불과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보조차 못하거나 포기하고 묵묵히 견디고 있기 때문이죠. 본론 3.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 출산휴가와 육아휴직은 법으로 보장된 권리입니다. 그런데도 왜 많은 직장에서 이 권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걸까요? 기업은 여전히 출산은 리스크라는 인식을 버리지 못하고 있고 정부는 그 현장을 제대로 감시하고 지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피해는 고스란히 개인이 떠안고 있는 현실입니다. 결론 이제는 바뀌어야 할 때. 직장갑질 119 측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제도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터에 도달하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 일터 민주화와 젠더 평등의 관점에서 정책 설계와 집행이 필요합니다. 출산과 육아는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책임입니다. 모든 직장인이 당당하게 그리고 자유롭게 출산휴가와 육아휴직을 쓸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비슷한 피해 사례가 있나요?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